아, 이제 간신히 깼네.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이거? 뭐라 하는 거야? 야메테 구다사이. 아, <laughs> 이쪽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럼 여기 위에겠네요. 여기 위에. 제 버섯은 뭐죠? 먹는 건가 봐요. 아, 버섯도 먹으면 안 된다. 오케이. 여기 믿을 게 하나도 없네요. 그러니까 여기 아까 가운데 거 안 뚫렸으니까. 아, 그러니까는 버섯을 아래쪽은 내려가지 말고 버섯도 먹지 말고 저기 나오는 것도 피해서 가라. 오케이, 됐다. 내려가 되겠죠? 뭐 있나? 뭐 있나? 아, 뭐 의심병 걸렸어요 지금. 오케이. 아, 이제 챕터 2로 시작을 했는데 바로 죽어버리네. 자, 챕터 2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라. 그래, 그렇지. 아, 뭐야. 저 버섯을 그럼 먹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. 깨지도 않겠어 나는. 아, 근데 저 버섯을 안 먹고 지나가는데 이 세 번째 거는 가시가 있으면 네 번째 거. 그렇지요. 요거 하나 딱 잡아주고. 그러니까 처음에 <laughs> 나올 때부터 앞으로 좀 이동한 다음에 버섯을 먹지 않고 세 번째 거 밟지 않고 바로 뛰어넘어서 가면은 되는 거죠. 좋았어. 얘를 딱 잡은 다음에 죽이고 이게 또 나오니까는 멈춰서 타이밍을 맞춰서 가면 된다. <laughs> 오이구, 깜놀했네. 아, 왜 저게 또 있어? 어? 뭐 나오죠 여기서? 어이구, 얘 밟으면 뭔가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뭔가 안 될 것 같아 밟으면은. 그렇지, 여기. 어? 여기. 그렇지, 밟아서. 아, <laughs> 이거 밟아도 안 되네요. 이거 뛰어넘고 그냥. 그렇지. 여기. 어? 여기 아까 뭐 하나 나왔어. 내가 알아. 토끼 뭐 나오지. 그렇지, 그렇지. 어? 그렇지 마. 내가 다 뻔히 알지. 오! 우와, 죽을 뻔했네. 살았어요. 자, 그다음 바로 벽돌 저 키보드 부시고 싶습니다 지금. 그러니까 왔다 갔다 와리가리 하라는 거죠. 갔다가 자극 한번 시켜주고 갔다 이렇게 고난이도 컨트롤. 그냥 바로 가야 되네. 바로. <laughs> 저 한 다음에 바로 가야 되네. 바로.
뜸을 들이면 안 돼요. 이렇게. <laughs> 막 화날라 그래요 지금. 그러니까는 여기서 이거 한 다음에 저거를 뛰어 넘어가지고 점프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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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하고 첫 번째 거 별이했으니까 세 번째 거 이 버섯 먹어보죠. 아니야, 이 버섯을 먹으면 안 돼요. 내가 얘 지금 이 하얀 색깔 쟤를 내가 지금 못 넘어가니까 저 빨간 색깔 뾰족뾰족 튀어나온 것 때문에 쟤한테 이 버섯을 매겨야 될 것 같아요. 타이밍 맞춰서. 그렇지. 그리고 뛰어 넘어가면은, 아, 이게 아니야. 아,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. 일단 이렇게 일단 타이밍을 재는 거지. 타이밍을 이렇게 딱, 딱 이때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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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완벽하고. 아, 이거 깼는데 또 여기서 안 되면은, 아, 나 저거 이게 고민되네. 이 물음표를 먹으면은, 아이 몰라, 먹어. 남자라면 먹어봐야죠. 아, 저 밤송이 엄청 터졌네 이거. 이 물음표 먹으면 안 됐네. 저 고쟁이 터져가지고. 좋았어요. 자, 올라가고, 자, 내려가는데, 오, 어이구, 아이씨, 아, <laughs> 다시 해야 돼. 자, 그래서 아까 여기 이거 가면 안 되니까 오케이, 깼습니다. 이제 이 아닌가? 아니네. 오, 뭐야 이게. 깜놀했네. 자, 이제 깼네요. 뭐지? 뭐야? 자, 뭐야? 잠깐만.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딱 잡고 가라 이거. 그냥 쟤는 이제 이중 페이크라 이거지. 쟤는. 그럼 얘를 어떻게 넘어가? 이렇게 딱 밟고 밟고, 오케이. 오, 이러면 되는구나. 아, 이렇게 해가지고 고양이 마리오 2챕터 드디어 깼네. 또 있나? 3챕 뭐 3챕터 이제 또 시작하나요?